한 주간 있었던 소식들을 정리해봅니다. 일부는 지난 주중에 보도된 소식들입니다. 내용이 많은 관계로 특정 소식을 확인하실 분은 타임라인 기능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진주 순천 여수 간 시외버스가 8월 23일부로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단 금에서 일요일에만 한 차례 운행하며 여수 쪽은 해당 시외버스의 운행 시간대와 맞지 않을 시 적어도 순천에서의 환승이 필요합니다. 금호고속과 KD운송그룹 간 노선 운행분 교환이 오는 9월 1일부로 정식 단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성 직행좌석버스 4402번이 8월 26일부터 동아방송예술대학교의 시외버스 승강장까지 진입해 교내 진입 편리성을 높입니다. 지난 9일 구로역에서 발생한 전차선로 작업자 사망사고 당시 코레일이 작업 중지 명령을 즉시 내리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김은혜 의원실이 코레일로부터 제출받은 사고 발생 및 조치 현황 자료에 따르면 구로역을 관할하는 코레일 수도권 서부본부는 사고가 발생한 지 약 5시간 17분 만인 오전 7시 33분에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코레일의 대응 절차에 따르면 중대산업재해 발생 보고를 한 이후에는 즉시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려야 합니다. 또 본부는 오전 3시 38분 고용노동청에 사고를 보고했는데 이것 또한 즉시 고용노동청에 알려야 하는 절차를 어겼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코레일 관계자는 본부장이 사고 현장에 도착해 사고수습본부를 가동하고 구두로 중지 조치를 지시했다고 해명했지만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습니다. 또 본부 현장 직원은 사고 발생 1분 뒤 관제에 우선 보고하고 다시 1분 뒤 119에 신고했는데 역시 인명구호를 우선시하지 않아 부적절했다며 김은혜 의원이 밝혔습니다. 또 사고 당시 선로 점검차의 영상 기록이 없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용기 의원실이 입수한 선로 점검차 영상 기록 장치 점검 결과에 따르면 차량에 달린 영상 기록 장치 데이터가 불규칙적으로 저장되지 않았는데 사고 나흘 전인 5일 오후 시간대를 포함해 7일과 8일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또 9일에는 사고로부터 3시간 후인 오전 5시 4분부터 다시 기록됐고 모터카에 설치된 카메라에도 사고 영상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철도사고조사위원회 입회 아래 제조업체의 분석 결과 영상이 저장되지 않았고 삭제 정황도 없어 원인 규명이 힘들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구로역 사고로부터 9일 뒤에는 경부선 KTX 열차가 운행 중 바퀴 일부가 탈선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18일 오후 4시 30분쯤 동대구역을 출발해 경주역으로 가던 KTX 열차가 대구광역시 고모역 인근에서 바퀴 일부가 궤도를 벗어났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당시 380여 명의 승객들이 다른 열차로 바꿔 타야 했습니다. 또 사고 여파로 당일 고속열차 상하행선 운행이 크게 지장을 받으면서 열차가 많은 시간 지연되거나 일부 열차편은 운행이 중단됐으며 이에 따라 승객들이 역에서 장시간 대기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코레일이 사후 대처가 미흡했다며 승객들이 분통을 터뜨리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18일에 일어났던 KTX 열차 탈선 사고는 복구되어 다음날 첫 차부터 정상 운행됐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에 대해선 열차 바퀴축 발열과 손상으로 인한 궤도 이탈로 추정하고 국토교통부 소속 각종 기관들이 다각도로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한편 코레일의 사고 건수가 최근 5년간 평균 50건 이상 발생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철도 안전정보 종합관리 시스템에 따르면 2019년부터 지난해까지 전국에서 발생한 철도 사고는 총 344건, 연평균 68.8건 정도가 발생했습니다. 이 가운데 코레일 소관 사고가 259건으로 가장 많았고 안전과 직결되는 탈선 사고도 51건으로 많은 비중을 차지했으며 탈선 사고 발생 건수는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코레일을 내건 철도 안전경영의 의미가 퇴색됐다는 지적이 나왔고 정부는 예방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난해부터 시작된 한문희 사장 체제가 흔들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코레일의 간선 여객 분야 안전 워크숍 시행 계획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올해 3월까지 총 17건의 휴먼 에러 사고를 주요 사례로 꼽았지만 한문희 사장 체제에서 발생한 사고 건수는 10건입니다. 한 사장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국민이 신뢰하는 철도를 만들겠다고 선언했지만 잇따른 사고로 기관장의 자리 보존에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발표됐던 2023 공공기관 경영평가에서 미흡 등급을 받았고 2024 평가에서도 미흡 등급을 받으면 해당 기관장은 해임 건의 대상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사고가 평가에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선 의견이 갈리는데요. 이번 KTX 사고로 경영평가는 절망적으로 보는 의견이 있는가 하면 연중에 사고가 발생한 만큼 실제 평가에서는 계량 지표에 반영하는 수준에 머물 것으로 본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캐나다 철도가 노동조합 총파업으로 운행 중단됐습니다. 캐나다 내셔널과 캐나다 퍼시픽 캔자스시티가 팀스터스 노동조합과의 협상 결렬로 총파업과 함께 열차 운행이 중단됐고 직장이 폐쇄됐습니다. 사측은 직장 폐쇄 책임을 노조 측에 돌리고 노조가 사측의 제안을 거부해왔다며 중재 신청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팀스터스 측은 사측이 추가 수익을 위해 안전을 타협하고 직원 가족을 갈라놓는다고 비난했습니다. 이 상황이 벌어진 뒤 정부가 개입했는데요. 정부 주재로 파업 중지를 이끌어냈지만 CN과 CPKC가 정확히 언제부터 열차 운행을 재개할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캐나다 철도의 화물 운송량은 지난해 기준 3억 7,500만 톤의 물량을 기록할 정도인데 화물 운송을 비롯해 열차 이용자 3만 명까지 발이 묶일 위험이 있어 정부가 발빠르게 중재해야 했다고 맥키넌 장관이 말했습니다.
한편 총파업으로 공급 대란이 크게 우려되고 있습니다. CN과 CPKC의 철도망이 캐나다 전체 철도망의 80%를 차지하고 미국 주요 항만으로도 철도가 연결되고 있습니다. 각종 산업이 캐나다에서 미국과 멕시코를 거쳐가는 이 철도망에 의존하는 실정이며 철도의 총파업으로 미국 항구에서의 해상 물동량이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또 물류 대란 위험이 세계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데 후티 반군이 홍해상에서 선박을 공격하는가 하면 인도 항만 노동자들의 무기한 파업도 계획되고 있습니다. 경기 버스노조가 9월 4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8월 22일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진행한 결과 약 98.8% 비율이 찬성해 모든 사업장에서 총파업이 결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준공영제 노선 및 시내와 시외, 공항버스를 포함해 버스 9,300여 대가 멈춥니다. 노사는 지난 임금 협상에서 의견차를 좁히지 못했는데요. 노조는 준공영제 급여 12.32% 인상을 요구했지만 사측은 4.47%를 제시했습니다. 노조는 서울시내버스와 동일 임금에 도달하기 위해 서울시내버스 인상액을 넘겨야 한다고 주장했으며 경기도의 준공영제 노선 합리적 임금 인상안을 제시하고 3년 동안 임금 인상 계획에 대한 노사정 합의, 버스 광고비 활용, 운송노동자 복지 기금 조성 등을 요구했습니다. 광주 유스퀘어 터미널 부지를 인수한 신세계가 복합시설 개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신세계는 8월 19일 터미널 복합화 사업 개발 계획 검토 신청서를 제출했는데요. 이 안에는 백화점의 확장과 터미널의 문화, 상업, 업무시설 및 특급 호텔을 갖춘 최고 47층 규모의 복합시설로 개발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으며 교육 및 의료시설과 500가구 규모의 주거 복합시설도 들어섭니다. 터미널 복합화는 2026년 1월부터 11년 8개월 동안 3단계로 나눠 추진되며 총 사업비 4조 4,063억 원 투입됩니다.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재개발 사업과 구의공원 임시터미널 지정을 두고 주민 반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광진구 고민정 의원이 밀실 행정의 폐해라고 말했습니다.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고민정 의원은 결론을 낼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음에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고 광진구청의 공무원도 배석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9일 오세훈 시장과 면담하면서 대안을 적극 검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편 사업을 두고 테크노마트가 반대하며 나섰습니다. 테크노마트는 서울시나 구청, 대기업 사업자 중 어느 곳에서도 테크노마트와의 사전 협상을 하지 않았고 재개발 완료 시 상권 타격이 클 것이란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근 테크노마트는 건물 내 공실률이 늘었고 동서울터미널 이용객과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유일하게 이용하는데 공사가 시작되면 발생할 여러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대책위원회를 구성해 생존권 위협과 관련한 탄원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해 장유터미널이 김해시로의 기부 체납이 추진됩니다. 장유터미널은 이미 준공된 지 6개월이 지났으나 복합상가가 운영되지 못해 공영방식 운영으로 방침이 바뀌었는데 당초 추진하던 복합상가 분양이 실패하고 초창기 시행사 3호 DNT가 재정 압박을 받고 위탁자로서의 모든 권한을 상실했습니다. 시는 2017년 3호 측과의 협약 체결에서 기부 체납을 받는다는 규정에 따라 복합상가를 제외하고 터미널만 받기로 했습니다. 또 공영으로 운영 시 신흥여객 측에서 노선버스를 운행할 것으로 보이며 시는 매년 1억 원가량 예산을 투입해 적자를 보전해야 합니다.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터미널이 냉방 설비 부족으로 이용객들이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수원 버스터미널은 선풍기 2대만 가동하고 있어 대합실에서 대기하던 이용객들은 부족한 냉방시설 때문에 덥다면서 호소했습니다. 승차함에는 별도의 냉난방 휴게실이 있지만 안내가 미흡해 이용객들이 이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루 평균 약 3,500명이 이용하는 수원 버스터미널은 이미 수년째 무더위로 인해 불편 호소가 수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이 터미널의 운영을 맡고 있는 KD운송그룹은 대합실 내 냉방시설 증설 계획이 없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 제주시 버스터미널도 상황은 마찬가지인데요. 터미널을 방문한 관광객은 덥고 열악한 것 같다고 느꼈다며 이야기했습니다. 선풍기 2대만 가동하고 있는 가운데 냉난방 휴게실이 있지만 매표소로 오인하거나 눈에 잘 띄지 않았고 수년째 불편 사항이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터미널이 민간에서 운영하다 보니 지자체가 지원이나 강제할 수 없고 사업소 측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해야 하는 실정입니다. 서울시내버스 준공영제 간담회에서 시내버스를 공영제로 전환하자는 제안이 나왔습니다. 코로나가 한창이었던 기간 동안 서울 시내버스에 약 2조 원이 투입됐는데 버스회사는 연간 700억 원대 순이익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기 순이익은 2004년 준공영제 도입 당시보다 크게 늘었고 특히 코로나 시기에 당기 순이익이 더 늘어났습니다. 이영수 사회공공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당기 순이익 증가는 배당금액 미처분이익 잉여금의 증가로 이어지고 있다며 기본적으로 재정누수 비용 해결이 급선무이고 공영제로 전환하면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주버스본부 차재만 지부장은 성과 이윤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서비스 평가 매뉴얼이 노동탄압의 도구가 됐다고 주장하면서 배차 정시성 준수가 주 징계 사유가 되고 있는데 도로 여건이 문제라며 난폭 운전을 유도하고 징계 사유로 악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상철 공공교통네트워크 정책센터장은 필수 노선 신설과 적자 노선 부분적 인수 등 방식으로 부분 노선 매입으로 공공운영 공영제를 제안했습니다. 인천광역 아이패스가 오는 8월 26일부터 우선 시범 시행됩니다. K패스를 기반으로 하는 광역 아이패스는 인천 서울 간 광역버스를 8만원 충전 후 30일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연말까지 시범 운영됐다가 내년부터 본격 추진할 예정입니다.
인천시 관할이 아닌 버스는 사용 가능 대상에서 제외되며 향후 경기도 등 관련 기관과의 협의를 거쳐 추후에 포함할 계획입니다. 앞서 인천 아이패스는 시행 4개월 만에 18만 6천여 명이 가입하면서 정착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중국산 전기버스가 빠른 속도로 국내 시장을 점유해갔던 원인은 다름 아닌 국내산 버스에 숨어 있었습니다. 신차 등록과 별개로 올해 7월 기준 중국산 전기버스는 전체 중 38.5%에 해당하는 3,551대로 집계되는데요. 한 전문가는 국내 시장은 현대기아가 독점하는 상황으로 볼 수 있는데 기술 발전이나 협력업체, 소비자 선택권 보장을 위해 경쟁업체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현대전기버스 출고가 1년 반 걸려 구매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라며 배짱과도 같은 영업 자세를 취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출고 지연 문제가 심각한 가운데 지난해 4월 비야디는 1톤 전기 트럭 모델을 선보였는데 소비자들이 생계에 영향을 주는 만큼 마냥 기다릴 수가 없어 매장을 찾았다며 매장 관계자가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중국산 모델이 저렴한 가격과 빠른 출고로 마케팅을 펼치자 현대자동차는 전기 트럭 물량을 늘린 것으로 보이며 수소버스 라인을 증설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영업 자세가 정부의 영향이 한몫했다는 지적도 있는데 2월에 환경부를 통해 전기차 구매 보조금 개편 방안이 발표되자 현대자동차를 우회 지원한다는 불만이 제기됐습니다. 심야 시간대 인천국제공항과 인천시내 간 오가는 버스 노선이 없어 대책 마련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심야 시간대 운행하는 버스 노선은 14개인데 여기에는 인천 시내로 가는 13개 노선 중 단 한 개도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인천 시민들은 자차 이용이나 택시를 타야만 하거나 아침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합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8일부터 15일까지 새벽 시간대 출발이나 도착한 항공기 수는 총 876편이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인천공항에서 인천 시내 간 버스 노선이 시내버스라서 심야 운행이 어렵다고 밝히면서 차량이나 승무사원을 추가 확보해야 하는데 시내버스 요금만으로 쉽지 않다고도 설명했습니다. 또 버스 요금과 시내버스 노선 편성을 고려하면 공항 리무진을 도입해도 낮에는 승객이 많지 않을 것이라며 사업자가 있거나 관련 수요가 크다고 판단되면 인천국제공항공사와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기흥 양재 간의 지하도로가 신설됩니다. 한낮에도 평상시 기흥 양재 간이 차량 정체로 제속도를 내지 못하는 일이 벌어지자 정부가 기흥 양재 간의 기존 고속도로 아래에 지하도로를 추가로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왕복 4에서 6차선 규모로 지하 50m 아래 건설됩니다. 앞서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으며 오는 2027년부터 착공됩니다. 또 양재 한남 구간은 서울시에서 직접 지하화를 추진하며 2026년부터 착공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광주 완도 간 고속도로의 2단계 구간인 강진 해남 구간이 정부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당초 강진에서 해남 구간의 고속도로가 경제성이 낮아 예타 통과에 어려움이 예상됐으나 재정사업평가에 전남도지사와 완도군수가 참석해 사업 의지를 피력했고 예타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1단계 구간은 광주 벽진동에서 강진군 성전간, 2단계 구간은 해남군 남창까지로 총 사업비 약 3조 4천억 원입니다. 1단계 구간은 2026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구간 개통 시 광주 완도간은 1시간 10분 만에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완도군에서 추진하는 해양치유산업과 국립난대수목원 및 국립해양수산박물관 건립도 탄력받을 수 있습니다. 2022년 철도 차량 구매 입찰 담합으로 조달청에 의해 부정 당업자 제재 대상에 오른 현대로템이 법원의 집행정지 가처분 결정 후 2년 동안 2조 원 넘는 규모의 조달청 입찰을 추가로 수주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022년 7월 공정거래위원회는 입찰 과정에서 담합한 혐의로 현대로템과 우진산전, 다원시스 등에 대해 총 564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으나 현대로템은 자진신고자 감면 제도를 적용받고 과징금 전액을 면제받았습니다. 조달청의 부정당업자 제재 대상에 오른 현대로템은 조달청을 상대로 제재 처분 취소를 구하는 본안소송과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고 이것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지면서 정지됐습니다. 그 후 2022년 12월 6일부터 올해 7월 말까지 꾸준히 조달청 입찰에 참여해 계약 액수는 합계 2조 5,503억 원 넘게 집계됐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가 발생하자 담합에 참여한 기업이 사실을 자진 신고하고 혐의 입증에 필요한 증거를 제출하고 조사를 성실하게 협조하면 제재를 감면하는 제도인 리니언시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담합에 적극 개입하거나 주도한 기업이 제도의 혜택을 받기 쉬운 구조였다는 지적이 나왔으며 제도의 허점을 이용해 정부 제재를 무력화했다는 비판이 거세졌습니다. 최근 5년 동안 불공정 행위 등을 이유로 정부 제재가 처분된 건수는 1,500건이었는데 인용률이 86.1%, 기업 승소 비율은 24.4%였습니다. 담합이 철도계에서 저렴한 가격이 우선시되는 문제 때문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았으며 현대로템도 입찰 관행에 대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부산도시철도 사상하단선 공사 현장에서 싱크홀 현상이 발생하자 지자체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사상구는 지표 투과 레이더 차량을 이용해 공사 구간의 지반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탐사 결과 자료를 받은 뒤 싱크홀 원인과 복구 방안, 예방책 등을 마련하는 용역을 발주할 계획입니다. 부산교통공사 관계자는 싱크홀이 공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시설 노후화와 많은 강수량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있다고 보면서도 정확한 원인 파악을 위해 건설사에서 용역을 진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21일 사상 하단선 공사 현장에서 싱크홀에 자동차 앞바퀴가 빠져 운전자가 다친 사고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광주교통공사가 부적정한 행정으로 광주광역시에 적발됐습니다. 8시간만 자체 교육을 받은 직원이 도시철도 운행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하게 하고 변전소 냉방 설비 교체 과정에서 부속품을 과다하게 구매하고 설치한 광주교통공사를 광주광역시가 감사를 통해 적발했습니다. 교통공사는 2022년 5월 중순부터 지난 4월까지 본선 궤도 정비 공사 등의 유지 보수 사업을 추진하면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자격증명서를 발급받은 관리자를 별도 배치하지 않고 공사에서 8시간이나 3년 이상 경력자는 4시간 자체 교육을 수료한 내부 직원들에게 맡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변전소 냉방 설비 구매 과정에서 현장 시공 물량보다 과다하게 구매한 것에 대해 시감사위원회는 공사 측에 환수 조처하도록 처분했습니다. 또 상무역 환승 주차장이 공사 직원은 100%, 환승 고객은 50%만 감면하는 식으로 부적정하게 운영하고 공사 직원이 가족수당을 부당하게 수령한 사실도 적발됐습니다. 타임오프제 문제로 서울교통공사의 노조 간부 32명을 해고 조치한 데에 서울지방노동위원회가 부당해고라고 판정했습니다. 서울지노위는 지난 20일 서울교통공사에서 해임된 노조 간부 32명에 대한 징계가 과다했다며 부당해고 결정을 내렸는데요. 앞서 서울교통공사에 대한 근로감독을 벌였는데 타임오프 사용 한도는 32명이었으나 실제로는 311명이 사용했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한도를 위반한 32명에 대해 징계를 내렸는데 노조 측은 지노위에 부당해고 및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을 제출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근로감독 결과를 발표하면서 위반 사업장에 시정을 지시하고 불응시 사법 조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노동계는 노조 자주성을 침해한다며 즉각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최근 국회 입법조사처는 정부의 시정 지시가 노조 자주성을 침해할 수 있다는 우려를 냈는데 노사관계에 있어 노사 자치를 벗어나 정부 지시 범위 내로 노사관계가 축소될 수 있다고 지적하면서 지난해 의심사업장 202곳에 대해 근로감독한 것에 대해 의심사업장 중심 조사임에도 타임오프제 관련 노조의 운영 자체가 상당수 문제 있는 것처럼 전달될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근로감독에서 부당노동행위 의사 확인 절차나 조사는 없다면서 지배 개입은 사용자의 반조합적 행위 의사가 성립 요건이 돼야 하기 때문에 한도 초과 그 자체로 부당노동행위 성립으로 보기 어렵다고 했습니다.